그리고 어머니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입니다. 어머니 자식을 위하여 한평생 사랑의 마라톤을 뛰시는 분입니다. 끝까지 사랑하시니라. 이것이 바로 어머니 사랑의 최종 결론입니다. 어머니 이 땅에 아니 계셔도 그 사랑은 지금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. 저 천국에 여전히 내 이름을 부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. 고로 살아생전 못한 효 때문에 이제 가슴앓이 하지 마십시오. 효도는 살아계실 때하는 것도 효도지만 못한 효도는 지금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과 내일 평생 어머니 사랑에 합당하게 그 사랑을 기억합니다. 그 사랑을 나눠줍니다. 그 사랑으로 살아갑니다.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머니의 끝까지 사랑이, 어머니의 멈추는 영원한 사랑이 오늘 우리를 일으키십니다. 세우십니다. 힘주십니다. 가도록 도와주십니다.